교수님이 2주 전에 주신 과제 난 왜 오늘 시작했을까? 1분 30초 남았어. 와, 기적이다. 제출 완료. 2시간 동안 하얗게 불태웠네.
과제 제출 마감 하변장합니다.
What? 2시간 동안 손가락 멍들게 타이핑했는데 그래도 괜찮아 뭐. 어쨌든 과제는 마무리했으니까 알바하러 가볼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계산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출근하자마자 풀타임이네. 160번 고객님, 178번 고객님, 195번 고객님, 195번 고객님. 잠깐, 이건 반복된 화면이 아니에요. 제가 알바를 열심히 한 증거예요. 아이고 졸려. 빨리 집에 가서 눕고 싶다. 폭신한 침대에 눕고 싶다. 식빵 같은 침대에 눕고 싶다. 우와, 오늘 날씨 죽이네. 구름도 뭉게뭉게, 기분도 눈누난나. 카공하기 딱 좋은 날씨네. 신나게 가보자고. 오늘은 중강의. 출석 100% 완료.
Everything in this world is made up of matter.
아구마트 너무 맛있잖아.
And those matters behave with each other in certain ways. And that, students, is chemistry. Everything.
아싸, 강의 종료. 이제 집으로 가볼까? 아! 소나기다! 오늘 비 소식이 없었는데. 이걸 털어야 돼? 짜야 돼? 아, 이 꽃가 신발. 찝찝해. 눅눅하고 축축해. 뽀송해지고 싶다. 오늘은 아침 수업. 어? 왜? 자고 일어나면 주둥이, 아니, 입이 더 길어지는 것 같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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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절대 지각 안 한다. 제 시간에 도착했는데 왜 아무도 없어? 아, 휴강인 걸 깜빡했네. 그럼 도서관이나 가볼까? 오늘은 도서관에서 책이나 봐야지. 공부 끝났으니까 반영구하러 가볼까? 곰순이 고객님, 네. 와, 여기 분위기 진짜 좋다. 진짜 깔끔해 보이고 예쁘다. 곰순이 고객님, 반영구는 일주일 뒤에 좀 자연스러워질 거예요. 알겠죠? 일주일 동안 크림 열심히 바르시고요. 네, 예뻐졌다. 나 오늘 예뻐졌다.
사람들이 왜 웃지? <laughs> 왜 이래? 아니 이게 왜? 왜? 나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이걸, 아니 크림 열심히 바른다고 이게 나아질까? 어떡해. 오늘은 빨간 날이라 연속 3일 휴식이네. 할머니 집으로 가야지. 할머니 너무 보고 싶다. 할머니! 저 왔어요!
아이쿠, 내 새끼 똥강아지 왔구나.
할머니 날씨가 많이 더워요. 요즘 옥수수 철이죠? 안내 도와드리러 왔어요. 요렇게 하면 되나요?
아이쿠, 우리 똥강아지 잘하는구나.
아이고, 시골 일은 역시 쉽지 않네. 아이고, 내 허리. 아이고, 작심이야.
엄마 아빠는 잘 지내시니?
엄마가 요즘 많이 속상해요.
왜?
아빠가 술 마시면 자꾸 네 발로 걸어다녀요.
아이고 참.
할머니 내가 마사지 해드릴까?
우리 멍순이 힘들게 뭐하러.
할머니 댁에 갔다 샬크업 하고 온다. 열심히 먹었으니 열심히 빼야지. 뱃살이 이게 뭐야? 아, 창피해. 강사님 오셨다. 나마스테. 나의 유연함을 보여주겠어. 나도 폴더 자세 돼. 아기 자세? 요건 끔이지. 나는 안 졸리다. 나는 안 졸려. 회원님, 거기서 주무시면 안 돼요. 어? 금방 나갈게요. 땀이 손바닥으로 나니 고숨이 진동하네. 그래도 스트레칭 했다고 몸은 좀 시원하네. 기특하다 멍순이. 내가 오늘 분리수거 담당이네. 야! 야! 빨리 하고 집에 가야지. 일은 늘 하기 싫지만 용돈은 벌어야 돼. 드디어 퇴근이다. 발걸음이 가볍고 집에 가면 퇴근하고 쉬어야겠다. 피부 미인이 될 테다. 아이, 배고프다. 자, 컷! 오나라 오나라 아주 오나.
난 조선의 의녀. 아니, 나는 MZ세대 요리사. 내가 누구냐고 물으신다면 명장금이라 불러다오. 오나라. 아! 아이, 깜짝이야. 10년 감수했네. 불의 향을 살린 전통의 조리법이라네. 밥도 꼬들꼬들 맛있게 되었구나. 자, 잠시만. 맛이 어떠한가 물으신다면 죄송합니다. 장금이란 호칭은 함부로 쓰지 않기로 하겠습니다.